제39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연기면 연기, 노래면 노래, 다양한 매력을 가진 아티스트 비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비비입니다.
네, 아유, 다시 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비비입니다.
네.
너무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laughs>
오네가 이타시마스. 이렇게 한다 하더라고요. 네, 배워왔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한번 따라해봐야겠네요.
또. 네, 감사합니다.
2024년 이제 밤양갱으로 비비의 음악 스펙트럼을 넓힌 해였습니다. 본인에게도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한 해였을 것 같은데 어때요?
네. 저는 진짜 좋았어요. 너무 오래 복 받은 느낌 많이 들었고 이제는 막 되게 많이 알아봐 주셔가지고 막 음식점에 가면은 서비스를 너무 많이 주셔서 살이 좀 많이 쪘어요.
그래요?
약간 한 개까지 먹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엄청 많이 먹었어요.
약간 거기에 부응하려고.
네, 부응하려고. 주셨는데 남기면 안 되잖아요.
안 돼, 안 돼, 그쵸.
그래가지고 열심히 먹었더니 조금 네, 좋아요. 뭔가 굶어 죽을 일이 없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네, 좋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도 비비씨가 하니까 굉장히 솔직하고 매력 있게 다가오는 거 알아요?
어머나, 감사합니다.
아, 여기 빨간 점을 제가 실물로 처음 뵙는 거라서 이렇게 또 매력이 있는. 근데 좀 스타일이 변하신 것 같아요.
정말요?
네, 약간 여전사 같다고 해야 되나? 드라마, 약간 컨셉?
오늘 약간 요즘 약간 머리도 자르기도 하고 요즘 그런 역할을 많이 받으면서 좀 예전에 그 어떤 음기는 좀 조금 벗어 던지고 약간 양기를 꽉꽉 채운 완전 햇살 같은 네, 그런 사람이 됐었죠.
요즘 약간
네.
근데 그 음기라고 하는 그 약간 그 치명적인 매력이 눈빛에는 여전히 녹아 있어요.
어머나.
숨길 수가 없네. <laughs> 이렇게 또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laughs>
백상예술대상 수상소감 혹시 기억나세요? 인류에 감사하다.
네네네. 맞습니다.
이게 회자되고 있거든요.
네. 예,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되게 약간 부끄러웠는데, 왜냐면 저는 정말 이게 준비를 안 하고 올라가가지고 사실은 시간이 막 넘어가고 있는데도 말을 했거든요.
진짜요?
그래가지고 어떡하지? 이렇게 한 거였는데 좋아해 주시는 분도 많으셔가지고 굉장히 뭐라 해야 되지? 되게 기뻤어요, 사실은.
굉장히 솔직해 보였어요.
네.
본인의 저게 진정으로 우러나서 인류에 정말 감사하니까 저런 얘기를 하는구나.
맞습니다.
원래 급할 때일수록 본심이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이번 골든 디스크를 위해서 혹시 수상 소감 요게 좀 튀어나오지 않을까?
네.
요즘 본심은 또 어떠한지.
아무래도 근데 너무 힘든 일이 우리가 많았잖아요.
시국이 있었으니까.
한국에 너무 많은 이런저런 아픈 일들, 그리고 최근에 너무 큰 우리가 이름을 경험을 했고 해서 사실은 그거에 대해서 상을 받은 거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네. 네.
감사하고 기쁘지만 관객분들이 없으면 저희도 없는 만큼 뭔가 그 이제 어떤 애도의 말씀을 좀 전하고 싶어요. 네.
또 그 사이에 또 이렇게 분위기가 쓱 바뀌었어요. 방금 윙크했다 갑자기 또 애도의 말씀을 또 이렇게 진솔된 답변을.
<laughs> 아, 그죠. 아무래도. 아이고.
아유, 솔직담백해요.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 이 순간 그럼에도 애도의 순간도 있지만 가장 좀 이 소식을 나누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누가 좀 떠올라요?
저는 엄마 아버지가 생각이 많이 납니다. 지금 저희 집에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한국 집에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제 고양이랑. 저 고양이도 너무 보고 싶고요. 그리고 엽기 떡볶이도 진짜 먹고 싶습니다. 엽기 떡볶이 진짜 너무 먹고 싶어요.
그게 2025년 첫 엽떡인가요?
어제 네.
의미가 있네요.
감동적이다.
진짜 첫 엽떡은 토핑 많이 추가하셔서 마음껏.
네. 네. 네, 연락 주세요. 엽기 떡볶이님.
<laughs> 갑자기요? 아, 엽떡이 전화를 하나요?
연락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비비씨는 어디로 튈지 모르겠어요. 너무 매력 있네.
엽떡 세 통이면은 광고 가능합니다.
<laughs> 아, 네. 비비씨 이렇게 맹활약을 연기도 연기, 음악이면 음악 맹활약하고 있는데 올해는 어때요? 좀 가중치가 좀 연기 쪽에 좀 더 마음이 가 있을까요? 아니면 무대 위에 좀 더 있을까요?
올해는 또 워낙 이제 제가 연기하느라 팬분들도 못 만나고 해서 처음으로 이제 월드 투어를 돌 것 같은데요.
오.
아주 조그만 월드 투어일 것 같습니다. 근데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세계 곳곳에 비비씨 팬들이 굉장히 환호를 지르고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팬들에게 새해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한국에 계신 팬분들 그리고 우리 세계에 계신 팬분들, 인류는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laughs> 네, 올해도 맹활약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